자, 주말 미션 지난 시간까지 사 번까지 했고 오늘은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어, 네 쪽 나가도록 할게. 자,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그랬지. 자, 나누기는 지수를 어떻게 하는 거야? 빼는 거지. 그래서 A에 이십 빼기 팔이 되니까 어떻게 될까? A에 얼마? 십이 이렇게 되겠네. 그쵸? 자, 이 번은 어떻게 돼? A에 얼마? 팔 제곱 나누기 A에 삼, 오, 십오잖아. 뒤에 있는 지수가 더 크잖아. A의 십오 분의 A의 팔 제곱. 자, 얘는 어떻게 돼? 지수 빼면은 십오에서 팔을 빼니까 A의 칠 제곱분의 일 요렇게 되겠네. 그쵸? 삼 번은 보세요. 마이너 삼 엑스와이 제곱의 세제곱이잖아. 지수 분배지. 마이너 삼을 세제곱하면 마이너 이십칠. 그 다음에 x를 세제곱하니까 x의 세제곱, y의 제곱의 세제곱이니까 얼마? 육 제곱 되겠지. 그죠? 사 번은 어떨까요? 마이너 y의 오 제곱, x 세제곱의 네 제곱이잖아. 자, 얘가 짝수일 때는 이게 음수가 플러스가 돼. 그리고 y의 얼마가 돼요? 오, 사, 이십이죠. 그리고 x의 얼마요? 삼, 사, 십이가 되겠네. 그쵸? 자, 이 번 들어갈게. 백이십의 오 제곱을 어, 이의 엑스제곱, 삼의 와이제곱, 오의 제트제곱일 때 지수를 몽땅 더하라 이 말이네. 그죠? 일단 백이십을 어떻게 돼? 소인수분해야 돼요. 육십, 이 곱하기 삼십, 이 곱하기 십오, 삼, 오, 십오죠. 그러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곱하기 몇 제곱? 오 제곱이잖아. 그러면 이의 세제곱의 오 제곱은 이의 삼, 오, 십오. 맞죠? 그리고 삼의 오 제곱, 오의 오 제곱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지 않냐? 그러면 십오 더하기 오 더하기 오가 돼서 자, 이십 더하기 오니까 이십오가 정답이네요. 맞죠? 자, 자리수 문제는 많이 나오잖아. 선생님이 지수 작은 거에 맞추면 이의 세제곱, 오의 십오 제곱이죠. 그럼 지수 작은 거에 맞춰야 되겠죠? 그러면 이의 세제곱이고 얘를 오의 세제곱, 오의 제곱. 맞지? 왜? 지수는 곱하기는 더하는 거니까 세제곱에다가 이를 더하면 십오가 되잖니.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오의 제곱은 얼마예요? 이십오죠. 그리고 얘는 이의 십삼, 오의 십삼은 자, 지수 분배 때문에 이렇게 됐기 때문에 얘는 십의 십삼 제곱이잖아. 그럼 뭐냐면 이십오에다 동그라미 몇 개? 열세 개 붙인 거니까 몇 자릿수가 될까? 열다섯 자릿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n은 얼마가 될까요? 십오가 정답이겠네. 자, 사 번 들어갑니다.
지수를 봤더니 선생님 빼기 했죠. 선생님이 칠판에 얘기해줬던 거야. 그죠? 빼기가 된 거는 무슨 말이냐면 나누기란 뜻이에요. 이렇게 된 거 맞죠? 그쵸? 그러면 얘는 삼의 x제곱 곱하기 삼분의 일이 a잖아. 그러면 삼의 x에 관하여 풀어야 되기 때문에 양변에다가요, 이렇게 삼을 곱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얘가 약분이 돼서 삼의 x제곱은 삼에이가 되는 거지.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구의 x제곱이잖아. 구는 삼의 몇 제곱이야? 삼의 제곱의 x제곱이죠. 삼의 x제곱의 제곱. 왜? 이 곱하기 x나 x 곱하기 이나 둘 다 이엑스니까요. 근데 삼의 x가 삼에이잖아. 삼에이의 제곱이죠. 그러면 삼의 제곱 a제곱이니까 어떻게 돼요? 구에이 제곱. 그래서 정답은 삼 번 되겠네요. 자, 얘는요, 되게 어려워 보이죠? 근데 생각을 해봐요. 지금 이렇게 된 거는 나누기예요. 삼의 마이너 삼에이 플러스 이 나누기 삼의 a 플러스 이 이거 된 거 아닐까? 그러면 팔십일은 어떻게 되냐면 팔십일은 삼, 이십칠, 삼, 구, 이십칠, 삼, 삼은 구가 돼서 삼의 네 제곱이에요. 나누기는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 지수를 빼는 거라고 그랬지. 그러면은 삼에이 플러스 이 빼기 a 플러스 이가요. 바로 뭐가 돼야 돼? 답이 사가 돼야지. 그쵸? 마이너 삼에이 플러스 이, 마이너 a 마이너 이는 사가 됐고요. 마이너 사에이는 얘 없어졌네. 사잖아. 그쵸? 양변에 마이너 사로 나눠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a는 얼마 될까? 마이너 일. 얘가 정답이네. 그죠? 넘어갑시다. 육 번 볼게. 지구에서 태양까지 거리는 일 점 오 십의 팔 제곱 킬로미터인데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태양빛의 어, 몇 초 전에 태양을 출발한 것인지 구하시오 그랬는데 빛의 속도는 얼마냐면 삼 곱하기 십의 오 제곱이래요. 자, 그러면 이거는 시간이죠. 자, 우리 지난번에 했던 거 한번 볼까? 거속시. 자, 시간은 뭔데? 속력분의 거리, 즉 거리를 속력으로 나누면 되지. 자, 빛의 속력가 삼 곱하기 십의 오 제곱이고 얘는 일 점 오 곱하기 십의 팔 제곱이잖아. 자, 삼하고 일 점 오하고 약분이 될 것 같은데 일 점 오 나누기 삼을 한번 해봐요. 자, 영 점 오 되지 않아? 그쵸? 얘는 일이 되고 십의 오 제곱, 십의 팔 제곱은 어떻게 되냐면 십의 세제곱이잖아. 그래서 영 점 오 곱하기 십의 세제곱이죠? 그러면 영 점 오에다가 천 배를 하니까 얼마가 될까? 오백 되겠네. 자, 정답은 얼마요? 오백 초. 이렇게 하면 되겠네. 자, 됐습니다. 자, 육 번 챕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